안녕하세요. 옥련초등학교 친구들. 오늘은 4단원 약분과 통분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교과서의 문제를 풀고 익힘책에도 채점하고 스스로 생각하면서 수업을 듣길 바랍니다. 오늘 공부를 하기 전에 지난 시간까지 배운 것들을 복습해보고 오늘 배울 내용이 어떤 것들인지 살짝 맛보기를 해볼게요. 선생님이 큰 사각형을 하나 그렸어요. 그리고 그 사각형을 똑같은 크기로 나누었어요. 어떻게 나눴냐면요. 이렇게 나눴어요. 똑같은 크기로 나눈다. 두 글자로 하면 그렇죠. 등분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지금 등분을 했어요. 등분을 했는데 몇 조각으로 등분했는지 한번 볼까요? 몇 조각입니까? 맞습니다. 15조각으로 등분을 했어요. 15조각으로 등분한 것 중에 선생님이 색칠을 했어요. 어디에 색칠했냐면 이만큼에. 그러면 여러분께 문제 낼게요. 지금 이 사각형에서 색칠한 부분은 전체에 얼마나 되는지 분수로 나타내어 봅시다. 얼마일까요? 잘하셨습니다. 15분의 6이라고 쓸 수 있어요. 왜냐하면 15개짜리 이 조각들 중에서 6개 색칠이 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럼 이 15분의 6이라는 조각을 이번에 선생님이 어떻게 했냐면 이 가운데 선을 지웠어요. 이렇게요. 나머지 다 지우고 나니까 이렇게 됐어요. 색칠한 부분은 그대로죠. 면적은 그대로인데요. 지금 아까는 이렇게 가로선으로 나눴는데 지금은 그게 없이 이렇게 두었어요. 그럼 여기에서는 색칠한 부분은 전체의 몇 분의 몇일까요? 여러분들이 대답해 주세요. 맞습니다. 5분의 2입니다. 여기 보면 아까 전에는 한 도막을 또 3등분 했던 걸 지금은 이 세 개를 묶어서 하나로 처리를 해준 거죠. 그럼 이번엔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분자와 분모의 똑같은 수로 곱하거나 나누는 것들을 해볼게요. 물론 0이 아닌 수요. 15와 6을 공통적으로 나누어 떨어지게 할 수 있는 숫자 공약수라고 했죠. 공약수를 구해보면 3이 될 수 있겠네요. 해볼까요? 나누기 3, 3, 15 나누기 3은 5, 6 나누기 3은 2. 5분의 2와 15분의 6은 똑같은 거구나. 반대로 분모에 3을 곱하고 분자에 3을 곱해도 15분의 6이 돼요. 15분의 6과 5분의 2는 확실히 같은 수입니다. 크기가 같은 수요.
오늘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분수를 간단하게 나타내는 것들을 할 거예요. 여기에서 간단하게 나타난다는 말은요, 작은 숫자를 이용한 분수로 나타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과서 70쪽입니다. 70쪽의 1번을 보면 이렇게 색띠가 나와 있고요. 연수와 준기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연수의 이야기부터 들어볼게요. 파란색 2개와 초록색 1개의 길이가 같네. 파란색 2개 하면은 얼만큼인가 보았더니 이 12분의 1짜리가 2개니까 이만큼이겠네요. 그쵸? 초록색 1개면 6분의 1짜리가 1개. 길이가 같대요. 길이 같습니까? 맞아요. 같아요. 그러면 우리 이거 분수로 나타내 볼게요. 먼저 파란색 부분이요. 12분의 1짜리가 2개 있는, 파란색이 2개 있는 이것을 분수로 나타내면 얼마일까요? 잘하셨어요. 12분의 2일 겁니다. 그리고 초록색 부분은요? 네, 6분의 1일 겁니다. 이 두 가지가 크기가 같은 분수라는 거겠죠? 그럼 이번엔 준기 이야기도 가볼게요. 초록색 4개랑 주황색 2개의 길이도 같아. 헷갈려서 우리 여기서부터 이렇게 살게요. 이번엔 1, 2, 3, 4 이렇게요. 초록색 4개. 하나, 둘, 셋, 넷. 주황색 2개. 하나, 둘. 길이가 같습니까? 네, 같습니다. 길이가 같네요. 초록색 4개는 6분의 1 4개예요. 그러면 이건 분수로 뭐라고 나타낼 수 있을까요? 맞습니다. 6분의 4. 주황색 2개는 분수로 어떻게 나타낼까요? 네, 3분의 2. 6분의 4와 3분의 2는 길이가 같습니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럼 바로 밑에 문제 볼게요. 지금부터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첫 번째 동그라미, 주황색 동그라미를 봤더니 12분의 8을 파란색 띠에 먼저 나타내래요. 이거부터 해볼게요. 12분의 8을 파란색 띠, 파란색 띠는 여기에 있죠. 여기에 나타내 볼게요. 이렇게 동그라미를 하셔도 되고 색칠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이렇게 어디부터 어디까지 이렇게 표시하셔도 돼요. 지금 바로 여러분이 직접 표시해 봅시다. 하셨습니까? 12분의 8이니까요. 8칸을 표시해야겠네요. 이만큼 표시해야 합니다. 그럼 계속 읽어볼게요. 크기가 같은 분수, 이만큼. 12분의 8과 크기가 같은 분수를 초록색과 주황색에도 찾으래요. 지금 이만큼의 길이가 똑같이 있어야 되니까 초록색에도 이만큼이 있어야겠죠. 그럼 6분의 1이 몇 개 필요한 거예요? 네, 4개. 그럼 분수로 나타내면 얼마인지 써주세요.
6분의 4입니다. 그럼 이번엔 주황색으로 가볼게요. 주황색도 이만큼의 길이랑 계속 똑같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겠죠? 이것을 분수로 나타내면 얼마인지 써주세요. 얼마입니까? 네, 3분의 2입니다. 그래서 3분의 2, 6분의 4, 12분의 8은 크기가 같은 분수입니다. 선생님이 아까 시작할 때 말했던 것처럼 간단한 분수라는 건요, 이렇게 12분의 8보다는 6분의 4처럼 숫자가 작은 것, 6분의 4보다는 3분의 2처럼 숫자가 작은 것들을 이야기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더 간단한 분수로 나타내는 방법이 바로 아랫부분에 있습니다. 약속하기 부분인데 형광펜 드시고 소리 내어서 같이 읽을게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분모와 분자를 공약수로 나누어 간단한 분수로 만드는 것을 약분한다고 합니다. 동그라미 칠 거예요. 어디에 칠 거냐면요. 공약수에 동그라미 칠 거고요. 그 다음 약분한다에 동그라미 칠 거예요. 왜냐하면요. 선생님이 어제 수업할 때 이렇게 있어서 이거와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들려면 분모와 분자의 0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거나 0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어야 한다라고 했죠. 근데 나눌 때를 생각해보면 4도 나누어 떨어지게 하면서 12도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것. 한마디로 공약수부터 찾아야겠네 라는 말을 한 적이 있어요. 그쵸? 그러면 4랑 12의 공약수가 뭐가 있나 볼게요. 4의 약수는 1, 2, 4. 12의 약수는 1, 2, 3, 4, 6, 12. 공약수 지금 어디 어디 있냐면요. 1, 2, 4 있네요. 1로는 나눠봤자 똑같으니까 2로 나눌게요. 여기 나눴죠? 6분의 2. 그리고요. 4로도 나눠봤어요. 여기 나눴죠? 3분의 1. 이렇게 공약수로 분모와 분자를 각각 나누어 주는 것들을 약분한다고 해요. 더 작은 숫자로 이루어진 분수를 만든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간략하게 표현합니다. 매번 나누기 기호를 이렇게 써줄 수는 없으니까요. 지금 우리 같이 얘기한 이 약속하기 부분을 조금 더 공부해 볼게요. 교과서 71쪽이고요. 2번입니다. 분모와 분자의 공약수를 이용해서 24분의 18을 약분해 보세요. 자, 첫 번째 문제 보면요. 분모와 분자의 공약수부터 쓰래요. 왜 그래야 할까요? 맞습니다. 약분이라는 것은요, 분모와 분자를 같은 수로 나누는 건데, 나누어서 구해야 하는 건데, 18과 24를 둘 다 나누어 떨어지게 할 수 있는 숫자를 구해야겠죠. 그러려면. 그래서 공약수를 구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 18의 공약수부터 구해볼게요. 뭐가 있나 했더니 18 나누기 1은 18, 18 나누기 2는 9, 나누기 3은 6, 4 없고 5 없고 네, 6 여기까지. 그 다음 24의 약수도 구해볼게요.
1과 24, 그리고 2 곱하기 12, 그리고 3, 8, 그리고 4, 6, 5는 없죠? 이렇게 되네요. 여기에서 공약수 구해봅시다. 먼저 겹치는 거 1, 2, 3, 6 이렇게 있어요. 그럼 답을 쓸 수 있겠네요. 1, 2, 3, 6. 그럼 약분할 때는요. 공약수로 분자와 분모를 나눈다고 했죠? 대신에 1로 나눌 거면 아래 위 다 1, 2로 나눌 거면 아래 위 다 2 이렇게 같은 수로 나누셔야 돼요. 지금 여러분 여기를 약분해서 써볼 거예요. 근데 선생님 공약수가 4개인데 칸은 3개밖에 없어요. 뭘 뺄까요? 네, 1로 나누는 건 똑같은 자기 자신이 나오니까 1은 생각하지 마시고 2, 3, 6으로만 나눠서 여기에 써주길 바랍니다. 같이 볼게요. 24분의 18을 먼저 2로 나눴다고 생각해 볼게요. 분모 24 나누기 2는 12, 18 나누기 2는 9. 이번에 24분의 18을 3으로도 나눠볼게요. 24 나누기 3은 8, 18 나누기 3은 6. 여러분 여기까지 봤을 때 12분의 9와 8분의 6 중에 누가 더 간단한가요? 네, 이 중에서는 8분의 6이 더 간단해요. 그럼 계속하겠습니다. 이번에는 24분의 18을 공약수인 6으로 나눌 거예요. 24 나누기 6은 4, 18 나누기 6은 3. 그러면 아까 전에 더 간단했던 8분의 6과 4분의 3을 비교하면 누가 더 간단한가요? 맞습니다. 가장 간단한 분수는 4분의 3입니다. 공약수 중에 어떤 수로 나누었을 때 가장 간단한 분수가 되었는지 볼게요. 누구로 나눴을 때예요? 6이요. 6은 공약수 중에 어떤 수일까요? 맞습니다. 가장 큰 수예요. 공약수 중에 가장 큰 것, 가장 큰 공약수 뭐라고 할까요? 다섯 글자로. 맞습니다. 최대 공약수. 한마디로 최대 공약수로 나누면 이렇게 가장 간단한 분수가 나온다는 거예요. 아랫부분에 약속하기 볼게요. 이번에도 형광펜 필요해요. 일단 밑줄 칩니다. 분모와 분자의 공약수가 1뿐인 분수를 기약분수라고 합니다. 기약분수의 동그라미. 그리고 분모와 분자의 공약수가 1뿐이다. 이 부분을요. 보충해 줄게요. 약분하는 방법에 약분 땡땡 분모와 분자를 같은 수로 나누어야 하죠.
그렇게 해서 만드는 게 약분인데 그 중에 이렇게 3분의 1처럼 이 아이들을 같은 수 중에 최대 공약수로 나누어서 더 이상은 안 나눠지는 것. 3분의 1은요, 더 이상 나눌 수 있는 게 없어요. 나누기 1은 가능하겠지만 그러면 끝없이 자기 자신이 나오겠죠. 이렇게 공약수가 1밖에 없는, 더 이상 나눌 수 없는 한편, 그러니까 1이 아니고서는 더 이상 나눌 수 없는 그런 분수를 기약분수라고 한대요. 기약분수라는 말을 기억해 두세요. 그럼 3번 문제도 보겠습니다. 16분의 11을 약분하는 방법을 옳게 말한 친구라고 합니다. 그런 친구를 찾고 이유를 말하라고 하는데요. 일단 문제를 풀기 전에 살펴볼게요, 여러분. 우리 어제 배웠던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드는 방법 기억나나요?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들려면 일단 어디와 어디에 분모와 분자에 어떤 수를 0이 아닌 같은 수를 뭐 하거나 뭐 해도 곱하거나 나누면 어떻게 된다? 크기가 같은 분수가 된다 라고 했어요. 그 중에 약분이라 함은 숫자를 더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간단하게. 간단하게 만들려면 곱해야 할까요? 나눠야 할까요? 그쵸, 작게 해야 하니까 나눠야 할 거예요. 한마디로 약분은 이렇게 나누어서 만드는 방법이에요. 그 중에서 더 이상 분모와 분자를 같은 수로 나눌 수 없는 상황이 되면 기약분수라고 했죠. 자, 그러면 선생님과 지금까지 배운 걸 바탕으로 해서 3번 문제 영상을 멈추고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풀고 오세요. 같이 확인해 볼게요. 지혜의 말부터 확인해 봅시다. 지혜가 뭐라고 했냐면 분모를 4로 나누고 분자는 6으로 나누어. 일단 여기서부터 틀렸어요. 왜 틀렸을까요? 맞아요. 같은 수로 나눠야 해요. 지혜는 애초에 틀렸어요. X. 그 다음 연수. 분모와 분자에 각각 2를 곱하니 32분의 24가 되었어. 16분의 12에 위에 분자, 아래 분모에 각각 2를 곱했대요. 그러면 32분의 24. 아, 크기가 같은 분수는 맞아요. 그럼 연수 말은 맞을까요? 아니에요. 왜 아닐까요? 그렇죠. 문제에서 약분하는 방법이라고 했잖아요. 곱해서 숫자가 더 커지게 만들어버렸죠. 간단하게 만들어야 하는데 연수 말은 틀렸습니다. 그럼 슬기말 볼게요. 분모와 분자를 최대 공약수 4로 각각 나누니 우리 일단 최대 공약수가 4가 맞는지부터 볼게요. 12와 16의 최대 공약수 어떻게 구해요?
네, 니은자. 니은자로 하면 같이 나눌 수 있는 수 4 찾았어요. 4, 3, 12, 4, 4, 16. 더 이상은 없네요. 최대 공약수는 4가 맞아요. 여기까지 맞네. 그럼 4로 나누니? 나눠볼까? 16분의 12. 분모를 4로 나누고 분자를 4로 나누고. 그랬더니 4분의 3. 4분의 3도 맞아요. 그리고 이 4와 3은 공약수가 뭐가 있을까요? 네, 공약수가 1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런 수는 기약분수라고 말할 수 있다고 했죠? 그러니까 누구 말이 맞습니까? 그렇죠. 슬기 말이 맞습니다. 답은요, 슬기 말이 맞고 분모와 분자의 공약수가 1뿐인 분수가 기약분수이기 때문, 뭐 아니면 분모와 분자를 최대 공약수로 나누면 기약분수가 되기 때문, 이런 얘기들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문제예요. 이 문제도 여러분들이 직접 풀어볼 거예요. 분수 중 기약분수를 찾으래요. 우리 기약분수의 뜻만 다시 한번 보고 넘어갑시다. 기약분수는 어떤 건지 일단요. 크기가 같은 분수 만드는 방법 어제 배웠던 거예요. 어떻게 만들었죠? 네, 분모 예를 들면 8분의 4라고 하면 분모와 분자의 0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누어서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든다고 했어요. 그 중에 약분은 어떻게 하는 걸까요? 그쵸? 공약수, 둘 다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공약수로 나눠서 분수를 더 간단한 숫자, 작은 숫자, 그러니까 하나하나의 숫자가 작은, 크기가 작은 숫자로 이루어진 분수를 만드는 게 약분이라고 했어요. 그 중에서 기약분수는요? 아유, 글씨가 왜 이럴까요? 기약분수, 이게 펜이 좀 어색해서. 그렇죠. 분모와 분자가 예를 들면 지금 8분의 4로 예를 들어 보면은 둘의 공약수는 1, 2, 4가 있을 거예요. 1은 나누나 마나니까 그냥 놔두고 2로 나눠보면 분모가 4가 되고 분자는 2가 될 거예요. 4로 나눠보면 분모가 2가 되고 분자가 1이 될 거예요. 누가 더 간단한 분수인가요? 그쵸. 여기에 있는 2분의 1이 더 간단한 분수죠. 이렇게 가장 간단한 분수. 그럴 경우엔 분모와 분자가 공약수가 뭐밖에 없다? 1밖에 없다. 그런 분수가 기약분수라고 했어요. 4번 그럼 답을 찾아볼게요. 영상 멈추고 답을 찾아봅시다. 같이 볼게요. 기약분수인 걸 알려면 일단 얘네들이 더 약분할 수 있는지 살펴보면 되겠죠? 6과 2의 공약수 있나요? 있어요. 2가 있어요. 그래서 6 나누기 2는 3, 2 나누기 2는 1. 그래서 얘는 안 돼요. 그 다음 9분의 7. 9와 7은 공약수가 있을까요? 네, 공약수가 있는데 1밖에 없어요. 그래서 얘는 기약분수입니다.
그 다음 10분의 6. 이거는 공약수가 있을까요? 2로 나누어 떨어져요. 10 나누기 2는 5, 6 나누기 2는 3. 얘는 안 돼요. 12분의 5는 어떨까요? 공약수가 있을까요? 있긴 있는데 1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얘도 답이 되겠죠. 얘도 기약분수예요. 그럼 49분의 21, 이 숫자는 어떨까요? 49분의 21. 나누어지는 숫자가 있을까요? 있어요. 공약수가 있어요. 1 말고도 뭐 있을까요? 잘 찾으셨어요. 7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집니다. 49 나누기 7은 7, 21 나누기 7은 3. 그래서 얘도 안 돼요. 그럼 답은 이렇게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오늘 배운 건 어렵지 않죠, 여러분? 그러면 지금 배움 공책을 써볼 건데요. 빈칸을 채우면서 쓸게요. 일단 배움 문제부터 쓰시고요. 1번 약분이라고 쓰고 분모와 분자를 뭐로 뭐 해서 간단한 분수로 만드는 것. 예를 들어서 32분의 8을 약분해 볼게요. 얘네들의 공약수부터 구해야겠죠? 공약수는 뭐고 공약수는 누가 있고 약분하면 어떻게 된다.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분모와 분자의 공약수 1뿐인 분수를 뭐라고 하는지, 그리고 여기는 이걸 만들려면 분모와 분자를 뭘로 나누면 되는지, 공약수 중에서도 어떤 걸로 나누면 되는지, 그리고 여러분이 생각나는 예를, 이거의 예를 세 가지만 아무거나 써볼게요. 지금 쓰고 오세요. 같이 볼게요. 일단 약분. 약분이란 분모와 분자를 무엇으로, 네, 공약수 둘 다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공약수를 어떻게 해요? 나누어서 간단하게 만드는 것이 약분입니다. 그럼 우리 32와 8 약분하기 한번 해볼게요. 8과 32의 공약수 뭐 있을까요? 1, 2, 4, 8이 있어요. 그럼 이게 공약수니까 약분하려면 이것들로 나눠봐야겠죠? 먼저 32분의 8을 분자와 분모를 2로 나눌 수 있겠네요. 그럼 얼마일까요? 16분의 4 또는 32분의 8을 여기 있는 공약수 4로 나눠봅시다. 4로 나누면 8분의 2 또는 32분의 8을 8로도 나눠볼게요. 그럼 4분의 1 이렇게 세 가지 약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혹시 이 중에 안 쓴 게 있다면 나머지를 다 써주세요. 지금 연습하는 중이니까. 그 다음 괄호 2번. 분모와 분자의 공약수가 1밖에 없는 걸 뭐라고 한다고 했나요? 네, 기약분수라고 한다고 했어요. 기약분수를 만들려면 분모와 분자를 공약수 중에서도 어떤 공약수로 나눠야 된다? 그렇죠. 최대 공약수로 나눠야 한다. 예를 들어서요. 뭐 선생님도 아무거나 써볼게요. 일단 3분의 1. 위에서 쓴 4분의 1도 있을 거고요. 분자와 분모의 공약수 1밖에 없으면 무조건 다 돼요. 9분의 7, 100분의 3 이런 것들 뭐든지 가능합니다. 수학 익힘책 46쪽, 47쪽도 지금 우리가 배운 내용으로 풀 수 있을 거예요. 4번까지는 쉬운 문제고요. 5번은 조금 생각해봐야 하지만 이것도 여러분들이 풀 수 있는 정도예요. 6번 문제는 5번 문제보다 오히려 쉬울 수도 있어요. 지금 영상 멈추고 푼 후에 다음 영상을 재생하세요.